항상 공부터 먼저 맞아줘야 돼.
어? 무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들이 뒷땅이나 탑볼이나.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서 최고 미녀 아내를 둔 프로골퍼 <laughs> 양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케이피지에이 최고 미녀 아내 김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아마추어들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제 어프로치를 조금 알려주려고 하거든. 오늘 준비됐지? <laughs>
잘해보자. 섬세하게 잘 부탁해.
섬세하게 해줄게.
오빠는 안 섬세하잖아.
나는 섬세해.
<laughs>
섬세한 남자로 이제 탈바꿈 해야지.
알겠어.
네, 알겠어. 시작하자.
음,
이렇게. 근데 일단은 이십 미터 그러면은 스타트 해보고 이십, 삼십, 사십을 칠 거거든?
음, 음. 어,
그러면은 일단 이십 미터, 삼십 미터, 사십 미터를 너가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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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봐.
어. 그래. 근데 뭐 스탠스는 개인의 취향이니까 내가 넓게 서도 되고 이렇게 좁게 서도 되고 이건 상관없잖아.
응. 응. 응.
어차피 거리만.
그치, 이십 야드는 사실 상관없고 그냥 일단은 내가 그냥 한번 보고 싶어서 그래.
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쳐봐.
아, 어.
그냥 이십, 삼십, 사십 쳐줘 하나씩. 그렇지. 그리고 삼십 미터. 오케이. 오, 진짜 삼십 잘하긴 한다. <laughs> 어?
오빠 난 내가 오빠 이겼잖아.
틀리네. 어?
<laughs> 삼십을 잘해.
자, 이제 마지막 사십.
사십은 살짝 들어.
음. 어우야. 강력하게 치네, 사십은.
<laughs>
오케이. 이제 대충 알았거든? 일단 지금 이십 미터 한번 다시 해봐.
응, 응, 어,
자, 연스윙. 음. 사실 이십 미터 같은 경우는 유정아, 너가 이제 다리를 좀 벌리잖아.
응,
사실 이십 미터는 우리가 세게 안 쳐도 되는 거리야.
응,
힘이, 임팩이 많이 안 들어가도 되는 거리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벌릴 필요는 없어.
어,
안 벌린다는 생각으로 해도 충분히 거리는 가거든? 왜냐면 우리가 이십 미터는 정확하게 맞히는 게 중요한 거지 거리를 내는 게 아니잖아.
음, 응, 응,
그냥 이십 야드에 떨구면 되는 거리잖아.
그치?
그렇기 때문에 세게 치려고 힘, 임팩을 줄 필요는 없어. 그냥 충분히 짧게만 서도 그냥 약간 원심력으로만 이용해도 충분히 갈 수 있거든?
응,
그러니까 너가 약간 이제 다리를 벌린다 그랬잖아, 방금 처음에.
어,
벌리는 게 편하다며.
어, 이게 편해.
어, 근데 펴로, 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좌우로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잖아. 그지?
응,
근데 좀 짧게 쓰면 이어, 그대로 이제 우리가 어차피 치기 때문에 넓게 하나 좁게 하나 큰 의미가 없는 거야. 음, 근데 너는 넓게 하는 게 편해?
음, 어, 난 넓게 하는 게 편해.
넓게 한번 해쳐봐. 어. 음. 그렇지. 지금 다 뒷땅 맞았지 약간.
응, 살짝 난 의도한 거야.
어. 의도한 거야?
어,
야, <laughs> 천재인데 이거? <laughs> 야, 또 한 번 의도해봐 그러면. 어?
그치? 야, 이거 제, 제대로 맞았는데?
아, 이거 좀 세다. 이거, <laughs> 어, 이거 의도하라 그러면 원래 못 쳐.
근데 지금 정확하게 이십이 들어갔어. 이게 왜 그런 줄 알아?
어,
일단 정확하게 들어갔으니까 정확한 거리가 내가 봤을 때 나온 거거든?
어, 응.
처음에는 약간 뒤에 맞았잖아. 뒷땅이 맞았잖아.
어, 뒷땅이 맞았어.
이게 왜 뒤에 맞았냐면 봐봐. 야, 앞으로 서봐. 너는 어떻게 치냐? 지금 다리를 좀 벌려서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려 그래 지금.
응, 응,
그러면 봐봐. 와, 오른쪽으로 체중이 오면 이 짧은 공간에서 다시 왼쪽으로 내려오기가 너무 힘들단 말이야.
음,
제자리에서. 그래서 내가 스탠스를 넓을, 넓게 쓸 필요가 없다는 게 왔다 갔다 안 해도 돼.
어, 음, 음,
이십 야드는 샷이랑 달라. 그래서 짧게 쓰고 그냥 제자리에서만 이렇게 쳐도 충분히 이십 야드가 날아간단 말이야.
음,
그렇기 때문에 내가 넓게 서지 말라는 거야. 근데 유정이는 넓게 서서 스윙처럼 갔단 말이야.
음.
오른쪽으로 왔는데 왼쪽으로 오다 보니까 뒤에 맞는 거야 지금.
이제 늦지? 엄청 오래 걸리지?
어. 그러면은 타이밍이 안 맞게 된단 말이야.
응,
그러니까 이십 야드는 조금 좁히더라도 이 체중 이동을 안 해줘야 제자리에서 떨궈줘야 공이 헤드 앞에. 근데 자기는 좀 다리를 벌려서 스윙처럼 들기 때문에 이거를 내려와서 쳐야 되니까 손목이 풀리면서 뒤에가 맞으니까 튕겨서 맞는 거야 공이.
응, 어. 따당.
어, 따닥이야 따닥이.
어,
그러니까 공이 바로 탁 맞아줘야 되는데 뒤에가 맞아서 튕겨서 튕겨서 공이 맞는 거야 이렇게.
어, 어.
어, 그러면은 일정하겠어 안 일정하겠어?
어. 안 일정해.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알려준 대로 다시 한번 해봐. 한번 보여줄게 시범을.
어, 몇 미터 칠 거야?
이십 미터.
응,
봐봐. 아빠는 다리를 그렇게 너 자기처럼 많이 안 벌리지.
어.
그리고 가볍게 친단 말이야.
오, 이십일 미터 갔어.
정확하잖아. 잘하지 않냐?
어,
그지? 다시 한번 보여줄게. 근데 자기는 어떻게 하냐?
응.
이렇게 벌려서 이런 식으로 친단 말이야. 타닥! 타닥.
아,
그러니까 갔다가 이거 따라도 못하겠다. 근데 갔다가 이거를 와줘야 되는데 오지 못하고 손목으로 풀려다 보니까 공은 여기 있는데 뒤에가 맞으면서 튕겨서 맞는 현상이 나오는 거거든.
어, 어, 어,
이게 캐스팅이라 그러나?
어.
이런 거를? 고급, <laughs> 고급 용어가 있던데?
나 몰라. <laughs> 오빠 모르잖아.
나 잘 모르지.
그런 거 쓰지 마.
어, 너무 어려운 거 말고 아무튼 손목이 풀리는 현상이다.
어,
그래. 손목이 풀리는 현상이 생기잖아.
어.
그러면서 여기 뒤쪽에 맞으면서 이 중력 때문에 튕겨서 맞는 현상이야 너가. 그러니까 내가 다시 한번 잡을 테니까 한번 어프로치를 해봐.
음, 음.
이십 야드를. 굳이 오른쪽으로 안 가도 돼. 어.
근데 다리를 벌리는 이유가 일반적으로 스윙을 하면 이렇게 치잖아.
어. 음. 어, 어,
근데 채가 길이가 있잖아.
어. 어, 어.
근데 이렇게 똑같이 이거를 잡고 스탠스를 좁게 서고 이거를 쓰려고 하면 불편해.
음. 음. 아. 아.
그래서 난 다리를 벌려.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짧은 거는 짧게 잡아야 돼. 넌, 아, 똑같이 잡으니까 불편했구나.
음, 어,
그러면은 여기까지 내려와도 돼. 여기 지금 여기 스펠링 써있는 데 있지.
어.
그러면 가, 당연히 가까워지겠지. 그치?
아,
너는 자기는 길게 잡으니까 당연히 불편하겠지.
어, 어.
그러면은 갈 길이 없으니까. 근데 그럼 짧게 잡으면 돼. 이게 보통 자기가 잡으면 여기 끝에 여, 엄지가 여기 정도에 걸린다고 치면 여기 밑에까지 내려가도 상관이 없어.
음,
왜냐하면 이거는 거리를 보내는 클럽이 아니기 때문에.
음. 어, 오빠는 얼마나 잡는데?
나는 한 요 정도? 그래도 샷, 샷은 거의 끝에 잡거든?
응,
근데 나는 어프로치 이십 야드 할 때는 이 정도 잡아. 그러니까 이 정도, 일 인치에서 이 정도 짧게 잡거든?
응.
근데 자기는 똑같이 잡으니까 안 되지, 잘. 불편하지.
아, 응.
그러니까 좀 짧게 잡아주고, 이거는 절대 멀리 치는 채가 아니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가 제일 중요해, 일 번은.
정확하게.
그렇기 때문에 짧게 잡아도 충분하다.
어.
짧게 잡아야 맞다.
음, 그러면,
응. 응. 그렇지.
오,
어때? 훨씬 그전에는 약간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맞으니까 뒤에 맞았잖아. 근데 짧게 잡고 붙으니까 지금 훨씬 공이 보통 여기 있다가 뒤에 맞았거든, 여기를.
어, 어.
근데 지금 포인트가 일로 왔단 말이야.
어, 그치. 기계, 채가 기니까.
어. 어, 또 가네.
그럼 어프로치에 중요한 거는, 어프로치는 짤, 살짝 채를, 채를 짧게 잡고 치자.
음, 음. 그렇지. 짧게 잡아줘야지 우리가 최대한 안 움직이고 이렇게 돌 수 있단 말이야.
어. 음, 음, 음.
근데 길게 잡으면 당연히 왔다 갔다 하려고 하겠지. 기니까 채가.
그치, 그치.
어. 그러면은 이렇게 세게 치고 싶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자기는 크게 들어서 이걸로 자꾸 논단 말이야. 근데 짧게 돌면 체중도 왔다가 좌우로 안 해도 돼.
어,
이게 어쨌든 골프는 회전 운동이기 때문에 짧은 거를 해도 회전으로 하는 거야. 회전으로.
어,
우리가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회전, 회전으로 한번 이십 야드 쳐봐.
어.
음.
근데 나 방금 정확히 이십 미터 쳤어.
그러니까 진짜 이십 같잖아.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맞으니까 봐.
응, 응,
그렇지. 지금 공부터 먼저 맞잖아.
응. 두둑이 안 돼.
어, 투두기가 아니잖아.
어, 응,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유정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이제 많은 아마추어들 이제 필드 나가면 이제 자리가 안 좋으면 공이 맞잖아.
응, 응.
그러면은 항상 공부터 먼저 맞아줘야 돼.
어? 무슨 말이야?
어? 그러니까 보통 아마추어들이 뒷땅이나 탑볼이 나잖아.
어, 어.
그러면 여기부터 맞는단 말이야.
아, 공이 안 맞고?
공을 먼저 안 맞고.
어,
근데 여기 잔디부터 맞는단 말이야.
어,
그러면서 더더덕 하면서 맞아.
어.
그러면은 일정하게 공이 스핀이 일정하지가 않아서 어, 똑같이 친 것 같은데 어쩔 때는 한 오 야드가 더 가고 어쩔 때는 뭐 삼 야드가 더 가고 이런단 말이야. 근데 정확하게 우리가 원리를 공부터 먼저 치고 맞이 이렇게 공이 이제 타고 올라오잖아?
응, 응,
그러면은 스핀이 일정해져. 이게 잘하는 사람들은 일정하게 공부터 치고 이제 조금 잘 모르는 사람들은 계속 뒤에부터 맞는 거야.
응.
그걸 알려준 거야.
음,
근데 자기가 아까 해냈잖아, 그거를.
어, 응, 어.
뒤에를 쳤는데 내가 알려줬는데 공부터 맞았단 말이야? 약간 얇게 맞은 거 어떻게 보면. 그래야지 공이 똑같은 크기를 들었을 때 똑같이 맞아야지 뭐 이십 야드 갔다가 이십일 야드 갔다가 큰 차이가 없어. 근데
음.